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유유입니다. 오늘은 사람을 어떻게 그려야하는지, 러프 스케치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뼈대를 잡는데요. 뼈대를 잡을 때 포즈에 맞춰서 중심이 되는 부분을 먼저 잡는 거예요. 이때 너무 진한 선 쓰지 마시고요. 약한 선으로 잡아주세요. 뼈대를 다 그리고 나면은 박스나 원통 같은 도형 형태의 러프를 잡는 거예요. 이런 박스나 원통이 뭐냐면 가슴이나 골반은 입체 박스로 생각을 하시고요. 지금 같은 다리나 팔 같은 경우는 원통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박스와 원통으로 이루어진 인체의 모습을 약한 선으로 그려주는 겁니다. 접히는 부분도 고려해 주시고요. 발까지 마무리해 주세요. 다른 방법은 조금 스케치가 숙련되신 분들에게 더 용이할 수 있는데요. 그냥 포즈에 맞춰서 굴곡선을 딱딱 찍어가지고 그리는 러프 스케치예요. 몸이 비틀고 있는 포즈에서 중심이 되고 또는 포인트가 되는, 그러니까 접힌 다리 또는 꺾여진 허리, 그리고 지탱하고 있는 무릎의 위치, 이런 것들을 살짝살짝 찍어가면서 러프 스케치를 하는 거죠. 사실 빠르게 스케치할 때는 이 두 번째 방법이 좋긴 한데요. 초보 학생분들에게는 도형 형태 기반의 러프 스케치를 추천합니다. 그래야 뒤틀리지 않고 조금 더 안정적인 드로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평소대로 스케치를 시작할게요. 박스 형태의 러프 스케치가 끝났으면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러니까 전체적인 진행률에 맞춰서 스케치를 들어갑니다. 꺾여진 허리 같은 부분은 근육의 모양에 맞춰서 그려주시고, 다리 중에서 땅을 지지하고 있는 다리를 먼저 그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팔과 접힌 다리로 이어서 그려줍니다. 이때 아시다시피 무릎을 먼저 표시해 주시고 선을 이어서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위에서부터 올라가서 살짝 명암을 넣어줄게요. 명암 넣어주시면서 얼굴 살짝 표현해 주시고 얼굴과 어깨 맞닿는 부분 다시 한번 정확히 봐주시면서 지우개와 연필을 이용해서 차근차근 수정을 해주세요. 처음 그렸던 러프 스케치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 포즈를 여러 번 보는 거예요. 여러 번 확인하면서 너무 진하지 않게 명암을 넣어줍니다. 그러면서 외곽 라인도 수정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얼굴 표현 잠깐 더 들어갈게요. 머리카락의 양과 눈, 코, 입의 위치를 한 번 더 봐주시고 연필을 살짝살짝 눌러가면서 얼굴에 윤곽을 잡습니다. 자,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 포즈에서는 중심이 꺾여진 허리와 땅을 지지하고 있는 다리가 중심이 돼요. 그리고 비례 확인해 주시고 골반의 위치나 가랑이 위치를 잘못 잡으시면 상반신과 하반신의 길이가 달라지겠죠? 의도적으로 긴 다리를 원하시면 가랑이 쪽을 올려주셔서 하반신을 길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